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큰 말조개가, 저도 오늘 말조개 처음 봤어요. 엄청 큰 게 제 손보다도 훨씬 큰 이런 말조개. 얘가 완전 큰 거는 한 30cm 정도까지 큰다 그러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이 민물에서 자라는 물 빠진 이런 호숫가나 이런 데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크나 봐요. 얘를 어제 남편이 구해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뭘 할까 하다가 말조개 치즈구이를 한번 해볼까. 또 너무 커. 너무 커서 얘를 어떻게 손질을 할까요? 너무 크죠? 제가 손이 큰 편인데 제 손이 다 덮이질 않아요. 조개 하나에, 말조개 하나에 제 손이 이렇게나 남는답니다. <laughs> 저도 태어나서 이렇게 큰 키조개는 봤어도 이 말조개라는 걸 제가 처음 봤기 때문에 이거 일단 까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까자면 제가 해보니까 요리법도 딱히 없고 이게 해감을 한 이틀 했거든요. 이틀 했는데 말조개 패각이 껍질이 너무 두껍고 또 단단해서 정말 이게 야외에서는 해먹기 힘들 것 같아요. 가정집에서 하시더라도 얘를 이렇게 손질을 장갑을 잘 끼시고 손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개가 좀 살아 있습니다. 살아 있어서 이대로 구우면 해감을 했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이물질도 더 나올 수 있고 해서 한번 물에도 씻도록 할게요. 일단은 조개를 벌려야 돼요. 너무 커가지고 저도 겁이 납니다 지금. 이대로 불 위에서 익히면 조금 벌어지긴 하겠는데 제가 해보니까 살짝 불 위에서 잠시만 익혀볼까요? 껍질만 열만 가해서 자연적으로 벌어지도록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살짝만 해서 한번 안에 내용을 한번 씻으려고 이틀을 해감을 했는데도 이렇게 약간 구조물이 나오더라고요. 너무 커. 지금 보시면 이렇습니다. 불판 위에 조개가 완전 완전 커서 얘가 살아있기 때문에 입을 벌리질 않아요. 너무 커가지고 손을 어떻게 대야 될지 감이 안 오는 거예요. 국물이 막 쏟아져. 국물이 막 쏟아져. 이렇게. 아, 이제 됐다. 이제 조금 됐다. 그래서 입이 이만큼 벌어진 거예요. 이제 제가 뜨거우니까 어마어마한 오늘 그 말조개 잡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내용물이. 그래서 이런 일반 조개하고 별 조개 향도 그렇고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관자를 살살 이렇게 빼주셔야 돼. 관자를 살살 빼서, 양이 엄청 많네요. 조개가 크다 보니까 양이 엄청 많아요. 이거 말조개는 민물에서 나는 조개라 여러분 익히지 않고 드시면 안 되죠. 꼭 익혀서 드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한 양이 이만큼 나왔는데요. 저는 얘를 한번 다시 씻어서 다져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해요. 한번 씻어 볼게요. 조개 쌀만 꺼냈는데 이만큼이 됩니다. 꽤 크죠? 이거를 먹기 좋게 조금 이렇게 썰 거예요. 익기 전에는 얘들이 과연 질긴 조개라고는 느껴지지가 않네요. 엄청 부드러운 그런 식감 자체가 부드럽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조개살은 약간 비린 그 조개 특유의 그 바닷가의 그런 냄새가 나요. 그래서 약간 내장 쪽만 제가 이렇게 좀 버리도록 할게요. 내장 쪽은 아무래도 이물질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내장 쪽은 버려주시고 이렇게 손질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셔서 엄청 양이 많습니다. 손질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조개살을 살짝 한 번 더 헹궜습니다. 헹궈서 이거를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서 버터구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혀줘야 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익히기 위해서 올리브유 좀 넣고, 마늘, 잡내 잡아주는 마늘에 마늘 향이 딱 올라왔을 때 익히면서 간이 돼야 되겠죠? 소금 살짝 뿌려주시고, 짜면 안 되겠죠? 후추, 예, 소금 후추에 정종 없으면 소주 넣으셔도 됩니다. 술 조금 넣으셔서 그 특유의 조개들의 비린맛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개 껍데기를 일단은 제가 치즈구이라서 이렇게 한번 올려놓고 여기에 볶아놓은 말조개를 얹어서 채소도 같이 썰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채소는 냉장고에 있는 거 당근이나 파, 파프리카 정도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셔서 항상 야채하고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당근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항상 육고기나 그 식단 짤 때 다른 그 생선 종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같이 채소를 곁들이면 훨씬 영양적인 면에서도 훌륭하고, 우리가 보는 우리 눈으로 먼저 먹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는 눈으로 먼저 예쁘게 먹고 또 입으로 또 맛있게 먹고 그렇게 다방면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채소는 굳이 뭐 딱히 뭐 들어간다라기보다는 냉장고에 있는 짜투리 채소를 이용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자, 볶아놓은 조개살을 이렇게 얹고요. 이렇게 얹어주시고, 국물이 제가 아까 정종수를 조금 여유있게 넣어서 많다 싶으면 조금 국물은 빼주셔도 되겠습니다. 조개가 커서 국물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여기에 올려주시는데 이렇게 파하고 똑같이 내용물이 같이 양쪽에 골고루 들어가도록 당근도 넣고 또 파프리카 양쪽에 넣어주시고 맛있겠죠? 그리고 냉장고에 있는 슬라이스 치즈, 좋아하는 치즈 올려주시고, 밑간은 아까 제가 소금하고 후추를 같이 넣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간은 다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에 피자 치즈 올리셔서 우리가 먹을 때 정말 이렇게 그 치즈의 그런 고소함과 맛있는 그 말조개 자체는 크게 맛이 없다 그래요. 그래서 다른 식재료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더 맛있는 요리가 되도록 원재료보다 부재료가 훨씬 돋보이는 그런 말조개 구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불을 한번 켜볼게요. 그래서 치즈가 녹도록 이렇게 한번 불을 씌워서, 수평이 안 맞나? 왜 이러지? 네. 이렇게 해서 맛있는 치즈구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